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, 저? 예, 맞아요. 제가 드디어 나시를 벗고 깃이 있는 걸 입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왜 깃이 있는 거를 하필이면 집에서 입고 있냐? 왜냐면 이 영상은 광고 영상이기 때문이에요. 제가 광고를 받았어요. 제가 이제 광고 받은 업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왜 이 업체에 광고를 받게 됐는지 얘기하려고 합니다. 제가 대만에 중국어를 배우러 갔잖아요. 근데 대만에 있으면서 학교에서는 맨날 글 쓰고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중국어로 대화하고 막 연습하고 시험 보고 이랬었는데도 제가 대만의 식당에 가서는 항상 음식만 시킬 줄 알지 대화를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 거예요. 맨날 사장님이 이렇게 저한테 야, 나 한국 사람이지? 물어보고 이러면은 감으로 알아듣는 것 같고 정확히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은 거예요. 이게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는데 한 3, 4달 동안 3, 4달 동안 반복이 되니까 아, 이게 약간 일상에서 쓰는 거랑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알았어요. 근데 제가 또 아시잖아요. 저 맨날 집에 혼자 있고 좀 사람 얼굴 보면 부끄러워하고 이래갖고 이러니까 그 대만 사람들이랑 대화할 일이 없는 거예요. 먼저 말을 걸어야지 대화를 할 텐데 누가 외국인이랑 대화를 하겠어요. 그리고 저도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고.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내가 생각보다 중국어 많이 안 늘었나? 내가 중국어로 일상 대화는 할 수 있나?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런 고민을 하던 중에 이 회사에 광고가 들어오게 됩니다. 이 회사는 바로바로 커넥팅이라는 회사예요. 아마 여기 로고가 있을 거예요. 커넥팅이라는 회사고, 이 회사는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인스타에서 광고로도 보신 분들이 계실 거고. 그 광고를 내가 찍고 있다니 말도 안 돼. 아무튼 이 광고는 언어 교환 어플입니다. 쉽게 말해서 전화로 얘기하면서 이 얼굴 안 보고 그냥 말로만, 옛날에 한창 전화 영어나 이런 게 유행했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전화로 언어 교환을 할 수 있게끔 된 어플이에요. 근데 제가 이 광고를 그냥 덥석 받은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일주일 정도 써보고 판단하고 받은 건데, 제가 이 업체에 광고를 받은 큰 이유는 언어 교환이었어요. 대만을 가서, 그러니까 현재 교환학생을 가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사실 모든 걸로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이게 막상 누군가와 대면하면은 내 기분이 어떤지는 말을 하지 않아도 표정이나 몸짓 표현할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비언어적 표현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걸로 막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오로지 전화로만 해야 되니까 내가 만약에 배가 고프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말로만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배고프다라는 단어를 모르면은 밥이 먹고 싶다, 음식이 먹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아버지 거 영어 언어 교환 이렇게 몇 번 한 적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거를 왜 하지 싶었는데, 사실 그때 그것 때문에라도 뭔가 좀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좀 없어졌던 것도 있거든요. 이제 그래서 간략하게 이 어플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. 이 어플을 이제 보시면은 아마 이쪽에 화면이 다 띄어질 거니까 이쪽을 보시면 될 거예요. 저는 이거 핸드폰을 보면서 해야 되거든요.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가면 인사하기라는 게 있어요. 인사하기는 이제 말 그대로 인사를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건데, 그리고 이게 저는 지금 대만 번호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마 한국의 계정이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이제 얼굴이나 이 사람의 성향이나 이 사람이 자기소개한 거, MBTI 등등, 그리고 대화 가능한 언어까지 보고서 이 사람이 마음에 든다, 그럼 이거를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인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 실시간입니다. 실시간은 랜덤 전화인데 저는 현재 대만 서버를 쓰고 있기 때문에 대만 서버는 오후 8시 20시부터 오전 4시까지 조금밖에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도 이 고를 수가 있어요. 연령대도 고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남자만 전화하는 거, 여자만 전화하는 거, 남자 여자 상관없이 전화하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칸으로 가면은 이제 받은 관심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이 받은 관심은 말 그대로 저겁니다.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인사하기가 여기에선 관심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하면은 나한테 인사를 보낸 친구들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이거는 유료 서비스여갖고 더 이용을 하실 분들은 결제를 해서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채팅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인사하기를 보냈어요. 근데 그 상대방도 정말 우연히 나한테 인사하기를 보낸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는 서로가 인사를 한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이 커넥팅 어플에서 너네들 인사했네? 야, 그럼 너네가 연락이나 한번 해봐라. 이렇게 만들어줘요. 근데 이거는 말했듯이 dating 어플이 아니라 언어 교환이기 때문에 이제 뭐 편하게 그냥 뭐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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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러면서 언어를 교환하고, 이 안에서도 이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게 대만 서버 한국 서버가 좀 달라요. 뭐 한국 서버는 뭔가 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걸 이용해보고 싶은데 저는 또 대만 서버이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지 못한다는 점. 그래서 이제 실제 통화를 했을 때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통화를 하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이제 전화를 할 것 같아요. 喂，你好，你可以，你的声音有点大吗？啊，听不到。哦哦哦哦，哦，你再说一次吗？哦，对对啊，OK OK OK 啊，不是不是不是不是，现在还可以啊，还可以还可以。
等我一下，现在可以。
那你就在台北对不对？
对，
你可以推荐我的台湾人啊，常常去的餐厅吗？
台北的餐厅吗？
啊啊，对对对，台湾人喜欢的餐厅，不是鼎泰丰这样，这个是观光客的餐厅啊。所以你推荐你们常常去，那你们常常去的餐厅，还有怎么说？
啊，是
台湾人的好玩的地方在哪里？
台北吗？台北好玩的地方，嗯，好难哦。
应该在台北。好难吗？你是台湾人，我会推荐你韩国的好玩的地方。
真的吗？那你觉得韩国哪里好玩？
等我一下。 <laughs>
<laughs> 是不是很难？
啊，等我一下啊，你啊，等我一下，等我一下，我知道，我知道。嗯，你去过南怡岛吗？
去过，嗯，
去过吗？啊，等我一下。嗯，아, 또 뭐가 있지? 아, 你去过啊？你去过的岛山吗？岛山公园，岛山，那在江南没有吗？
岛上公园没有，
啊，你去江南吗？
没有去过江南。
啊，他们很豪华吗？豪华
你说 club 吗？酒吧吗？
啊，不是，酒吧，我不知道酒吧，但是那边，那边有很多很多很多衣服店，很多衣服店，还有那边的人，我觉得特别漂亮，还有帅。
那边的哦，
不知道，这个是我的看法，所以每个人的，
下次去看看。
네, 이렇게 1차 전화가 끝났습니다. 전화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게 막 얘기할 수 있어서 좋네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그냥 한번 해볼 건데 저 계속 모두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남자분이 걸려서 남자분이랑 좀 대화를 해보고 싶네요. 그럼 그냥 남성으로 한번 해볼까요? 그래야겠다. 여성분이네. 喂
嗨，
，Hello，我是韩国人。
啊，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 아, 예. 啊，我会讲中文。
啊，你会讲中文，好棒！
啊，我会讲中文。啊耶，你好，
你好，你好，太开心，开心。
开心吗？啊，啊耶！你要学韩语吗？
哦，对对，有在听 K-pop。
你喜欢听 K-pop 吗？那个有，你喜欢 Seventeen、NCT Dream 这样吗？
呀呀，啊啊，对对对对，
我问你那个好好的，是的，是，对，没错，都一样吗？
是好的。都在中文里面，这些都不一样，但是又一样。
哦，什么什么什么不 同啊？
I know it's a confusing. 好，是对，没错，就是意思都是肯定句，就是都是 yes 的那个方向，但是它可能会依照它运用的情况会不一样。
嗯嗯嗯嗯네! 이제 전화통화가 끝나고 왔습니다. 전화통화는 되게 극히 일부분만 올렸는데 사실 대화를 엄청 많이 했어요, 진짜. 근데 재밌는데요? <laughs> 아, 이게 왜냐면 제가 해보니까 이게 전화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제 얼굴은 안 보여주고 제가 말만 하는 거다 보니까 뭔가 좀 부담감이 덜하다 그래야 되나? 이게 원래는 제가 아시잖아요. 이렇게 카메라랑만 얘기하고 친구들이나 사람들 만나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그 바퀴벌레 습성 나오고 바로 이렇게 숨어버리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뭔가 너무 제 얼굴이 안 보이고 이제 기본적 예의는 어차피 서로 갖춰져 있는 상태니까 그렇게 대화를 하게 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언어 연습이 그렇게 잘 돼요. 아니, <laughs> 생각보다 언어 연습이 너무 잘 되네. 이게 저는 한국 와서 계속 중국어 안 쓰면 까먹을 것 같았거든요. 근데 뭔가 그 아시죠? 원래 한국 사람이랑도 중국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 사람이 나보다 좀 잘하잖아요? 그러면은 괜히 위축돼서 잘 안 하게 돼요. 저는. 제가 그래요. 근데 아무래도 저는 지금 대만 분들이랑 하는 거다 보니까 이분들이 막 얘기를 해주면 저도 얘기하면 이분들이 이렇게 알아서 잘 고쳐주고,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운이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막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는 분들 만나서 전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. 그분들도 얼굴이 안 보이니까 어떤 일에 대한 솔직한 견해나 생각을 저한테 잘 얘기해 주셔서, 그리고 제가 알아듣기 쉽게 저를 배려해 주셔서 좀 재밌었어요. 그리고 말했다시피 이런 뭔가 이성적으로 막 이렇게 저기요, 막 혹시 이런 느낌보다는 진짜 막 언어 교환 막 내가 중국어 열심히 하고 걔도 막 야, 씨, 이 외국인이 노력이 가상하다 하면서 이렇게 잘 받아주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이거를 저 한국에서 쓸 것 같기도 해요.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중국어 연습할 곳이 필요하다면 저는 쓸 것 같아요. 진짜 안 가고도 연습이 되는 것 같아서. 왜냐면 이 막상 사람을 딱 대면하게 되면은 뭔지 아시죠? 뭔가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는지도 신경을 써야 될 때가 있고, 막 뭐 이 사람과의 그러니까 표정 관리도 해야 되고 막 뭐 이런 게 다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 말로만 하다 보니까 비언어적 표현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제가 말만 열심히 잘하면 되는 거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신경 쓸 부분이 덜 해서 되게 이 부담 없이 편하게 언어 교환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이 전화한 이 분과 여태까지 대만에서 있었던 그 모든 분 중에 중국어를 사용해서 말을 제일 많이 한 느낌이에요. 제가 느끼기에는. 약간 과장은 조금 있겠죠? 근데 그런 느낌입니다. 되게, 왜냐면 제가 이 비언어적 표현도 못하고 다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되게 열심히 말하더라고요. 막 아니 이거 그게 아니라 막 이거는 저거고 혹시 막 뭐 막 오다다 아다다다다 이러다 보니까 제 중국어 실력도 조금 느는 느낌이어서 이렇게 재밌게 잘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이렇게 뭔가 모르는 사람과의 그런 이런 접촉이라 그러나? 이런 거에 대해서 솔직히 말해서는 그렇게 좋은 시각을 갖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해보면서 느낀 게 생각보다 이렇게 대화를 하니까 오히려 더 대화에 집중할 수 있어서 좋다는 생각을 좀 받았습니다. 예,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이거는 진짜로. 그리고 이제 들어보니까 여기는 그런 dating 하려고 하는 이성적 목적을 갖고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신고하기 버튼이 있대요. 그래서 전화통화를 하다가도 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신고를 하면은 이게 3번이면 이제 또 아예 나가리가 되는 영구정지가 돼버릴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너무너무 재밌게 했습니다. 예, 아무튼 저의 이 첫 광고는 여기서 마칠 것 같고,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언어 교환이 필요하다면 한 번쯤은 해보시는 거 제가 추천드려요. 진짜 추천드려요. 방구석 일진인 저로서는 굉장히 재밌었다 라는 평을 남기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